고대 로마에서 건축된 거대한 원형 경기장으로 검투사들의 싸움과 연극이 열렸던 이 건축물은 무엇일까요? 콜로세움. 십칠 세기 영국의 과학자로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하고 근대 물리학의 기초를 세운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? 아이작 뉴턴. 북극에 서식하며 두꺼운 흰 털을 가진 육식동물로 기후변화로 인해 서식지가 줄어들고 있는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? 북극곰. 일본의 수도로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이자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 중 하나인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? 도쿄. 지구에서 가장 긴 산맥으로 남아메리카 서쪽을 따라 약 칠천 킬로미터에 걸쳐 이어진 이 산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안데스 산맥. 그리스 신화에서 지혜와 전쟁의 여신으로 올림포스 십이신 중 하나이며 아테네의 수호신으로 알려진 이 여신은 누구일까요? 아테나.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상징적인 철탑으로 천팔백팔십구 년 세계 박람회를 위해 건설된 이 구조물은 무엇일까요? 에펠탑. 아프리카에서 나일강 다음으로 긴 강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약 사천칠백 킬로미터에 걸쳐 흐르는 이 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콩고강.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으로 두꺼운 이산화탄소 대기로 인해 극심한 온실 효과가 발생하는 이 행성은 무엇일까요? 금성. 동아시아에서 발원한 대형강으로 세계에서 가장 긴 강 중 하나이며 중국의 경제와 문화를 이끄는 이 강은 무엇일까요?
양쯔강. 중세 유럽에서 시작된 전염병으로 수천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며 유럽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을 사망에 이르게 한 이 병은 무엇일까요? 흑사병. 지구에서 가장 높은 온도를 기록한 장소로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하며 여름철 최고기온이 오십육 점 칠 도를 기록한 이곳은 어디일까요? 데스밸리. 지구의 중심에서 발생하는 뜨거운 마그마가 지표로 분출되는 현상으로 종종 산을 형성하는 이 현상은 무엇일까요? 화산 폭발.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에 투하된 첫 번째 원자 폭탄의 투하 도시로 전쟁을 종식시키는 계기가 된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? 히로시마. 고대 로마의 정치가이자 장군으로 그의 암살로 인해 로마 공화정이 위기에 처하게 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? 율리우스 카이사르. 물리학에서 물질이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흡수할 때 발생하는 불연속적인 현상을 설명하는 이론으로 막스 플랑크가 제창한 이 이론은 무엇일까요? 양자 이론. 세계에서 가장 큰 섬으로 북극과 대서양 사이에 위치하며 대부분이 얼음으로 덮여 있는 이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그린란드. 아시아 대륙의 가장 높은 봉우리로 파키스탄과 중국의 국경에 위치한 팔천육백십일 미터의 고봉은 무엇일까요? 케이투. 알프스 산맥에 있는 가장 높은 봉우리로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경계에 위치한 사천팔백칠 미터 높이의 이 산은 무엇일까요? 몽블랑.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위치하며 약 팔백이십팔 미터의 높이를 자랑하는 이 건축물은 무엇일까요?
부르즈 할리파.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의 조각가로 다비드와 피에타 같은 작품을 남긴 이 위대한 예술가는 누구일까요? 미켈란젤로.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해발 팔천팔백사십구 미터에 달하며 네팔과 티베트의 경계에 위치한 이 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에베레스트 산. 십구 세기 프랑스에서 제작된 이 거대한 조각상은 자유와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미국 뉴욕에 위치한 이 조각상은 무엇일까요? 자유의 여신상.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왜소행성으로 한때 행성으로 분류되었으나 이천육 년에 왜소행성으로 재분류된 이 천체는 무엇일까요? 명왕성. 북미 원주민들의 언어에서 유래한 이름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이며 단풍나무 잎을 상징으로 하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캐나다. 고대 이집트에서 파라오를 묻었던 거대한 무덤으로 현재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꼽히는 이 건축물은 무엇일까요? 피라미드. 일본의 전통 의상으로 남녀 모두가 입을 수 있으며 결혼식 등 특별한 행사에서 입는 이 옷은 무엇일까요? 기모노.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설립된 국제기구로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유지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이 기구는 무엇일까요? 유엔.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철학 사상으로 공자의 가르침을 기반으로 한 윤리적이고 정치적인 이 사상은 무엇일까요? 유교. 산업혁명의 중심지였던 나라로 십구 세기 말부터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불리며 전 세계의 제국을 건설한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
연구. 십구 세기 독일의 음악가로 청력을 잃은 후에도 많은 걸작을 남기며 교향곡 제구 번 합창으로 유명한 이 작곡가는 누구일까요? 루트비히 반 베토벤. 오스트레일리아 대륙에 위치한 나라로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 나라가 하나의 대륙을 차지하고 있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호주. 원자 번호 칠십구 번의 화학 원소로 역사적으로 귀중한 금속으로 여겨지며 경제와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금속은 무엇일까요? 금. 십육 세기 스페인의 탐험가로 최초로 세계 일주를 시도하였으나 중간에 사망하고 그의 선원들이 여행을 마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? 페르디난드 마젤란. 북유럽 신화에서 천둥과 번개의 신으로 강력한 망치 묠니르를 소유한 이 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토르. 세계에서 가장 큰 열대 우림으로 남아메리카를 중심으로 펼쳐져 있으며 지구 산소의 약 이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이 숲은 무엇일까요? 아마존 우림. 지구의 대기권을 벗어난 최초의 인류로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소련의 우주선 보스토크 일 호를 타고 우주를 비행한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? 유리 가가린. 그리스 신화에서 올림푸스 산의 신들 중 최고신으로 번개와 천둥을 다스리며 신과 인간의 왕으로 불리는 이 신은 누구일까요? 제우스. 천구백구십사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으며 인종차별 철폐를 이끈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? 넬슨 만델라. 지구 대기권 상층부에 위치하며 자외선을 흡수해 생명체를 보호하는 이 층은 무엇일까요?
오존층.